급할 때만 찾지 말아라.
일 년 만에 전화한 며느리에게 시어머니가 아들이 전화했습니다.
엄마, 우리랑 같이 살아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님 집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박영애 씨는 육십팔 세, 십 년 전 남편을 잃고 십팔 평 아파트에서 혼자 살았습니다. 작지만 그녀의 집이었어요. 아들이 전화했습니다.
엄마, 우리랑 같이 살아요.
가슴이 뭉클했어요. 며느리가 전화를 바꿔받았습니다.
어머님, 저희 집으로 오세요. 저희는 삼십사 평이라 넓거든요.
며느리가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님 혼자 계시는 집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팔아야지. 작은 집이지만 내 집이니까 돈은 좀 나오겠지.
며느리 목소리가 밝아졌어요.
아, 그럼 저희 전세 만기도 곧인데 그때 보태주시면 되겠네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아들 내외는 그녀를 모시고 싶은 게 아니었어요. 집을 처분해서 전세금 보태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며칠 동안 생각했어요. 두 사람은 평소에 연락이 없었습니다. 생일도 안 챙겼어요. 아플 때도 안부 전화 없었습니다. 박영애 씨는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나는 그냥 여기서 살게.
왜요? 엄마 혼자 계시면 걱정되는데.
너희는 너희대로 살아라.
며느리가 전화를 바꿨습니다.
어머님, 그럼 어쩔 수 없네요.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어요. 일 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연락이 거의 없었어요. 생일도 명절 인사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들이 급하게 전화했습니다.
엄마, 우리 전세 만기가 됐는데 집주인이 전세금을 일억 올려달래요.
며느리가 전화를 바꿔받았습니다.
저희한테 그런 돈 어디 있어요. 당분간 어머님 집에 좀 있게 해주세요.
박영애 씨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며느리가 재촉했어요.
어머님? 진짜 급해요. 다음 달까지 집 비워야 한다니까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일 년 전 기억나니?
네?
일 년 전에 너희 집으로 오라고 하면서 우리 집 팔아서 전세금 보태라고 했잖아.
며느리가 당황해서 말했습니다.
그, 그때는, 지금은 정말 급해요.
뭐가 달라? 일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잖아.
전화기 너머가 조용해졌습니다. 며느리 목소리가 떨렸어요.
어머님, 그럼 저희 어떡해요?
일 년 동안 생일 한 번 안 챙기고 명절 인사도 없더니 급할 때만 찾지 말아라.
전화가 끊겼습니다. 다음 날 아들이 찾아왔어요. 박영애 씨는 아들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가 뭘 바라겠니? 가끔 안부 전화만 해도 되는데.
아들이 눈물을 글썽였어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이 작은 집이지만 엄마 집이야.
혼자지만 당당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더 많은 이야기는 구독 부탁드려요.